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럭키 A1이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한가운데 5번 걸작축제가 빠르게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6번 라운더 캐비아도 선두그룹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3마리 앞서 있고 안쪽 2번 럭키데이와 바깥쪽 9번 크레이지 마리가 4, 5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 5번 걸작축제가 근소하게 앞서 있고 바깥쪽 8번 럭키 A1이 바깥쪽에서 5번 걸작축제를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 6번 라운더 캐비아와 2번 럭키데이 두 마리가 3, 4위권 팽팽한 가운데 1번 황미르와 바깥쪽 9번 크레이지 마리, 뒷선에는 10번 골드 캐처와 바깥쪽 3번 원더풀 캐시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1번 진주의 심장이 바깥쪽에서 하위 그룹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 4번 트리플 팔메토와 최하위권 밀려나 있는 7번 누리으뜸입니다. 선두는 5번 걸작축제, 바깥쪽 8번 럭키 A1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안쪽 2번 럭키데이가 안쪽 치고 나오고 한가운데 6번 라운더 캐비아까지 선두그룹 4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2번 럭키데이 김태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서서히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6번 라운더 캐비아도 2위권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9번 크레이지 마리 역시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3위까지 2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김태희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크레이지 마리가 순식간에 2위까지 2번 럭키데이를 위협합니다. 2번 럭키데이 선두 지켜냈고 9번 크레이지 마리와 3위로는 6번 라운더 캐비아.